은행나무에 얽힌 부부 이야기. 옛날에 낡은 오두막에 금실이 좋은 부부가 살고 있었다. 나무를 하러 산에 올라간 남편이 밤이 되도록 돌아오지 않자 부인은 공포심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문을 두드리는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다. 내 남편은 손에 점이 있으니까 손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니 하얀 백지장 같은 손을 보였는데 늑대의 손이었다. 부인은 어쩌면 내 남편 손과 이리도 같을까 하며 있는 힘을 다하여 손을 잡고는 품고 있던 은장도를 꺼내 마구 찔렀다. 부인은 정절을 지켰지만 죽음을 피하지는 못했다고 한다. 남편은 나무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구덩이에 빠져 사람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지만 부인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슬퍼하며 은행나무를 심고 시신을 화장하여 은행나무 주변에 뿌렸다. 은행나무는 자라나 사람들의 안식처가 되었는데 비가 오고 눈이 내리면 슬퍼하며 운다고 전해진다.